세상 진지하다.
아, 예, 예. 그 월요일 날 근데 준하가 출근을 해서 수요일 날 올 때 가지고 오라고.
혹시 이거 감사 500, 감사 500입니다. 비타 500 아닙니다. 감사 500 받으셨나요? 네. 네, 받아서 보시면 영양정보란에 보시면 우리 아이들의 마음이라 생각하고 읽으십시오. 떨림 7g, 사랑스러움 10g, 두근거림 30g, 쑥스러움 3g, 서프라이즈 9, 감사함 17, 1일 영양성분 기준에 대한 비율로 개인의 필요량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라고 되어 있죠. 이제 밑에 효능효과 보시면 피로 잘 안 보이실까봐 읽어드려요. 피로, 체력 저하, 식욕부진에 대한 효과는 물론 사랑의 힘으로 안 먹고 안 자고도 살 수 있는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장 방법은 마음껏 자랑할 수 있도록 세상에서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보관 바랍니다. 복용 방법은 사랑하는 만큼 원샷 하시면 됩니다. 네, 사용상 주의사항 보시면 이 음료는 오직 당신만을 위한 제품으로서 타인의 복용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타인이 복용할 경우 부러움을 동반한 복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복용 시 주의 바랍니다. 이 감성 피로 회복제는 미각보다 시각적으로 섭취 시 효능이 크므로 복용 후 병을 버리지 말고 잘 보이는 곳에 보관하여 수시로 감성을 충전 및 자랑하시고 부러움도 충분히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음료는 당신을 향한 사랑과 정성을 가득 담은 감성 피로 회복제입니다. 네. 네, 선생님들, 네. 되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잘 견뎌주시고 잘 이겨내주시고 네, 힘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이거 준비하면서 좀 빨리 준비해가지고 친구들한테도 요거 붙여서 보내주고 싶었는데요. 제가 기술이 없어가지고요. 제가 일일이 제가 닥질로 제가 작업한 거거든요. 네, 이미지 받은 거 아니고요. 네, 도용하긴 했으나 제가 다 그린 거예요. 근데 어쨌든 제가 마음으로 한 겁니다. 선생님도 너무 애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올 한해도 마지막까지 힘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애쓰셨습니다. 네, 시상하겠습니다. 제가 상품 준비했습니다. 왜 그래? 그러지 마. 왜 자꾸 판대? 아, 저기 때렸어 내가.
21년 것 같아.
네, 팀장님 오실까요? 네. 팀장 나오세요. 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우리?
네. 네, 제가 읽을까요?
교장 선생님 안 보이시네요?
여기 불 좀 켰으면 좋았을 것 그랬나 봐요. 다 제가 읽겠습니다. 복사했어요. 이쪽으로 나오실까 봐요. 이렇게 나란히.
네.
네. 복사해드릴 거 죄송해요. 우승!